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비플라이소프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2,000원대에 물려 계신 분들이 살짝 속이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올라간 만큼 와르르 추락하면서 여기서 아무래도 좀 물린 물량, 악성 매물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 악성 매물들이 정리될 수 있는 기회가 올라오고 있었는데 지금 전고점을 앞두고 주가가 살짝 무너지고 있습니다. 사실 전고점 앞두고 개미 털기 하는 건 진짜 세력이 사용하는 유구한 방법이고요. 우리 주주님들 멘탈 털기도 딱 좋습니다. 알면서 지금 이게 세력의 의도적인 장난질인 걸 알면서도 많은 분들이 멘탈 털리고 물량도 털립니다. 과연 비플라이소프트 지금 나온 7% 급락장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전고점을 앞에 두고 불안하신 분들, 갑갑하신 분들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 찾아오셨는지 너무너무 잘 압니다. 제가 시나리오부터 1차 반등 목표가, 그에 따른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우리 주주님들이 보다 마음 편하게 비플라이소프트 인내심 있게 좀 홀딩할 수 있도록 정보력 한번 챙겨드릴 거고요. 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 정보까지 깔끔하게 챙겨드리면서 2월 말 3월 초 주가 매매 전략 그 누구보다 깔끔하게 대처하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1월에 이어서 2월도 여러분께 추천 종목 챙겨드려야죠. 특히나 올해 첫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이 여러분께 제법 짭짤한 수익을 가져왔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좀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기약 없는 투자는 그만하시고 미리 잡을수록 수익이 커지는 2024년도 상반기 노다지 수익주 꼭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황금 매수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제가 시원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끝까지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라 함은 제가 한번 스포를 드리자면 2024년 1분기 최소 500% 알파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게다가 지금 자사 자체적인 사업 이슈와 함께 무증까지 지금 증권가에서 드릉드릉 대기 중이에요. 왜? 지금 이 종목은 유보율이 12,000%가 넘거든요. 이 유보율 12,000%가 여러분께 얼마나 높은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기업이 유보율이 한 900에서 1000% 정도만 돼도요, 야, 이 기업은 무슨 돈이 이렇게 남아돌아. 얘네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유보율이 12,000%?
여러분, 얘네가 얼마나 많은 잉여 자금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제2의 소룩스급의 역대급 고비율 무상증자, 과연 어떻게 터져줄지 여러분 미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게다가 이 종목은 사업 자체적으로 투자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큰손 세력이 최소 1년에서 2년 가까이 물량 매집을 한 믿을 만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 재료가 없는 종목, 미래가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투를 할 리가 없잖아. 우리 주주님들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단타 절대 아니에요. 그냥 하루 이틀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저점 매집만 여러분이 똑바로 잘하고 시나리오만 여러분이 제대로 확인해 간다면 물릴 일 없이 중장기적으로 여유 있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안전 수익주라는 거예요. 그 유명한 안전 수익주. 여러분 이거 잡기가 참 힘들잖아. 왜? 꼭 내가 사면 주가가 다 떨어져. 올라가는 거 보고 냅다 깔아. 아, 나도 한번 탑승해볼까 추격 매수하면 훅 떨어지고 뒤늦게 물리고 손해만 본단 말이야. 도대체 올라가는 종목들을 미리 어떻게 알고 수익을 보는 건지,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가 어떻게 올라갈 종목을 알고 미리 매집했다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 돈으로 가져가는 건지, 물론 운 좋게 따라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진짜 큰 돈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계획이 있고요. 투자 포트폴리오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거 제가 한번 여러분께 챙겨드릴게요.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 아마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은 우리 주주님들 차트 보시면 차트가 굉장히 단조롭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거래량에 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차트가 생각보다 등락이 막 크지가 않잖아. 게다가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바짝 올랐다 금방 무너지고 뭔가 좀 실망스럽단 말이에요. 다 작전입니다. 여러분, 세력은 진또배기 한 방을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는 누르고 숨죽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장투 세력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그 불꽃놀이 상승 모멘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늦기 전에 챙겨 가시고요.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개미님들께 최고의 로또잖아. 자, 노터스 같은 경우 저점 3,000원대 대비해서 44,000원대까지 무려 주가가 14배가 뛰었어요. 게다가 최근에 우리 무상증자 1대 14 최고의 비율로 어마어마한 화제를 이끌었던 우리의 소룩스 같은 경우도 저점 900원대 대비해서 8,800원대까지 거의 10배 가까이 상승 모멘텀 가져갔어요. 여러분, 뭐 무상증자로 뭐 10배 수익, 15배 수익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 매집 타이밍만 똑바로 잡는다면 10배 수익? 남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이제 1월에도 이제 추천 종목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랑으로 이렇게 카톡 주셨습니다. 특히나 제가 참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한 번도 주식에서 이제 수익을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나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뭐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아낌없이 저한테 수익 자랑해주세요. 그럼 제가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추천 종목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추천 종목과 함께 우리 주주님들 매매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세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안 사도 돼요. 제가 만약에 보내드렸는데 아, 뭐 시나리오 봤더니까 나는 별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하면 안 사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절대 강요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마음 편하게 종목명이라도 한번 받아가시고 매집 고민해 보셔도 괜찮아요. 부담 없이 필요하신 만큼 마음 편하게 돈 받아가시면 됩니다. 010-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깔끔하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 한번 쟁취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비플라이소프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흑자 전환 성공 이슈 같은 경우는 이미 한 1, 2주 전부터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비플라이소프트 현재 AI 테마가 황금기를 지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이 반드시 잡아가셔야 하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 비정형 텍스트 전처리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비플라이소프트, AI, 인공지능 시대에 굉장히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할 기업으로 분석이 되고 있어요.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는 아직까지 기사화되지 않았지만 제가 가져온 미공개 빅데이터에 따르면 투자 의견 당연히 매수고요. 목표 주가 여러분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비플라이소프트는 뉴스와 같은 비정형적인 텍스트 데이터를 labeling하고 고객사에 제공하는 기업이잖아요. 이 생성형 AI 학습에 필요한 언론 데이터를 제공하는 서비스까지 데이터를 벌크 형태로 제공하고 있단 말이야. 바로 그 기술력 이름이 RDP 라인이라는 건데, 이 RDP 라인은요, 출시 이후에도 그냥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그런 대기업들 있죠. 삼성전자, KT, SKT, LG 계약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고 성공적인 레퍼런스를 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이 비플라이소프트라는 기업의 핵심은 데이터 수요자에게 고품질의 텍스트 데이터를 적법하게 공급하는 것에 있고요. 이 파운데이션 모델을 제대로 구축을 했을 때 발생하는 저작권 문제를 해소하는 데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을 비롯해서 세계적으로 이 데이터 저작권 관련 규제가 규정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비플라이소프트의 구조적인 성장은요, 필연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야. 게다가 지금 실적 이슈까지 너무 좋잖아. 영업이익 3억 원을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현재 RDP 라인 매출 비중 확대에 따른 믹스 개선 효과를 고려할 때 올해 영업이익 작년보다 무려 8배 넘게 오른 23억 원 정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23억 원 이상의 가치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비플라이소프트 요런 눌림목 구간에 여러분이 냅다 깔아 털리기에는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비플라이소프트 미공개 정보 파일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심하고 구간별 매매 전략 잡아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편하게 여러분 돈 지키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시나리오부터 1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 드려보려고 해요. 안 가져가실 이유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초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엉뚱한 데서 매수 매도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776-5359 여기로 소프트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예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제발 우리 주주님들 가만히 앉아만 있는다고 돈이 막 굴러 들어오는 게 주식이 아니야. 결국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에요. 사실 우리 다 돈 쉽게 벌고 싶어서 주식하는 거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그 쉬운 걸 여러분이 최소한 하기 위해서는 정보력을 챙겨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가만히 아, 돈 넣어두면 언젠가 수익 나겠지. 운과 감에 맡겨서 바보같이 주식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도 똑똑하게 전략적으로 현명하게 남들에게 자랑할 만한 수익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소프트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립니다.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